원룸에 딱 미니 세탁기 TOP3. 세리토 미니 세탁기 속옷 양말 살균 터치 디스플레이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소형 세탁기로 자취생이나 운동 후 세탁이 필요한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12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면서도 효율적인 세탁이 가능하죠. 전압 12V와 소비전력 24W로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며 KC 인증으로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특히 5단 양방향 회전판 덕분에 세탁력이 강화되어 옷 손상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터치 디스플레이로 세탁 시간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미니 세탁기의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세리토 미니 세탁기를 추천드립니다. 삶의 질을 한층 높여줄 이 제품과 함께 똑똑한 라이프스타일을 즐겨보세요. 위니아 3kg 통돌이 세탁기 EWF3WGS는 소형 가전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아기 옷 세탁에 최적화된 고온수 세탁 기능으로 위생적인 세탁을 보장합니다. 크기는 작지만 성능은 강력하여 공간을 절약하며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220V의 정격 전압과 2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성까지 챙겼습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고객 만족센터도 신뢰할 수 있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세탁기의 혁신, 위니아와 함께하세요. 미니 세탁기 5kg는 원룸 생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소형이지만 강력한 세탁력을 자랑합니다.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다이얼식 작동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 라이트 살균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소량의 속옷이나 아기옷 세탁에 탁월하며 탈수 기능 또한 갖추고 있지만 소음 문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다소 불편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나 작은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생활의 질을 한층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효율적인 1인 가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